캠핑에서 꼭 필요한 가성비 장비 Best 3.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캠핑을 즐기시는 여러분을 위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캠핑마을 미니화로대인데요. 이 제품은 숯이나 장작을 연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릴팬과 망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답니다. 미니한 사이즈로 가로 길이는 35cm 정도로 손쉽게 캠핑용품에 넣을 수 있어요. 이 제품은 경량으로 제작되어 휴대하기도 편리하답니다. 또한 프레임은 철로, 석쇠는 스테인레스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프빌리지 접이식 사각 화로대 플러스 가방 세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화로대는 30.5x 31.5x 20cm 사이즈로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해요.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변형이 거의 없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화로대 내부에는 바람구멍이 있어 공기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며 연기가 적게 나오는 것도 장점이에요. 또한 휴대성을 고려하여 작은 가방에 수납이 가능하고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최적의 화로대일 거예요. 소규모 캠핑이나 불멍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캠프빌리지 접이식 사각 화로대 플러스 가방 세트에 대한 간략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핫한 캠핑 불멍 화로대, 조엘리 3단 접이식 캠핑 불멍 화로대를 소개할게요. 이 제품은 튼튼한 탄소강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요. 조립도 간단하고 화력도 우수해서 캠핑 때 불멍을 즐기기에 딱이에요. 무게는 조금 있지만 차에 싣고 다니기에는 문제없어요. 또한 다리를 펼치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세트로는 수납 가방과 장갑도 함께 제공돼서 휴대하기 편리해요. 캠핑장에서 고구마 구워먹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어요. 이번 가을, 겨울에는 이 화로대와 함께 포근한 캠핑을 즐겨보세요.